간질성 방광염 환자분들에게 방광 내에 주입하는 주사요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간질성 방광염 치료 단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어, 약물을 쓰기도 먹는 약 반드시 처방하거든요. 먹는 약뿐만 아니라 bladder instillation이라고 해서 방광에다가 이렇게 약물을 주입합니다. 어, 그냥 상품명으로는 저는 이아루릴이라고 하는 용법을 주로 사용하는데요. 이 이아루릴 그리고 먹는 약 같이 쓰다 보면 대부분의 경우에, 많은 경우에는 그래도 육 개월 이내에 증상이 호전되고 좋아지는 경우가 아주 많거든요. 간질성 방광염이라고 하는 질환이 좀 쉬운 설명으로 방광벽이 망가져서 생기는 건데, 이 방광벽을 회복시키는 거죠. 조금 어려운 말로 성분으로 히알루론산 나트륨이라고 하는 거와 황산 콘드로이친 성분이 같이 들어있거든요. 방광, 그러니까 우리 용어로는 요로 상피세포라고 하는데요. 이 상피세포를 보호하고 또 이 장벽에 자꾸 투과되지 않게 이런 투과성을 보호하면서 방광벽을 쉽게 말하면 코팅시키는 이런 방법으로 치료를 합니다. 간질성 방광염 환자분들한테도 이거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재발하는 만성 방광염 환자분들한테도 같이 치료하고요. 그리고 조금 드물긴 합니다만, 왜 우리가 암에 걸려서 수술을 하거나 또 방사선 요법 같은 걸 하신 분들이 이 방광에 방사선 방광염에 걸려서 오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이 요법을 시도하곤 합니다. 먹는 약, 그리고 안전하게 방광에 주입할 수 있는 방광 주사 주입요법으로 간질성 방광염을 치료한다라는 말씀까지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코팅 이왕 하는 김에 요도도 코팅하고 하면 좀 좋지 않아요?
이게, 이게 실제로 그 주사를 할 때 요 가느다란 관이 하나 들어가요. 보통 우리가 폴리라고 하는 이런 카테터라든지 넬라톤이라고 하는 어떤 도뇨관을 쓰게 되는데, 요 관을 이렇게 삽, 삽입을 해서 방광까지 닿게 해요. 그러니까 요도에는 이 약물이 전해지지 않는 거예요. 음.
그렇죠. 아니 근데 빼면서 계속 주입하면서 이렇게 빼면은 그 어쨌든 요도에도 닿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도까지 그걸 하는 게 아니라 방광벽의 손상이지 요도 내 손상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방광에다가 주입하는 거를 원칙으로 합니다.
이왕 코팅을 하는 김에 제 말은.
그러니까 그 코팅이 방광만 코팅을 하면 된다는 거지 요도까지 코팅을 하는 건 아니라니까요.
아니 위벽이나 이런 것도 코팅도 하고 그러면 좋잖아요.
음. 네. 그,
이게 좀 나이가 있을수록 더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코팅을 하는 게 이제 이왕 하는 김에 할 수 있는데 다 하면은.
그러니까 이, 아니 간질성 방광염 환자는 가, 방광만 하는 거지 뭘 또 위에도 코팅을 하고, 그러니까 코팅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코팅을 한다는 개념이고, 코팅을 해야 할 장소에 코팅을 하면, 된, 하면 된다. 이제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